오늘은 그동안 모아둔 컵홀더를 정리해보려고 한다. 방탄 멤버들 생일이나 데뷔일처럼 특별한 날 카페에서 컵홀더 이벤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면 카페를 여러 군데 투어하는 경우가 많다. 예쁜 컵홀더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지만 이게 가지고 와서 이렇게 쌓아두다 보면 먼지도 쌓이고 그러다 보면 처치곤란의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 정리를 해보려고 한다. 준비물은 일단 그동안 모은 컵홀더, 그리고 가위, 그리고 컵홀더를 정리해서 넣어둘 앨범이다. 특히 앨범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앨범은 아니고 이렇게 접착이 가능한 앨범을 준비해야 된다. 먼저 할 일은 이제 컵홀더를 붙일 수 있게 정리를 해줘야 된다. 컵홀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기 위해서는 요거를 판판하게 펴줘야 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지만 안으로 말려 있어서 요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다 나온다. 그런 식으로 바깥으로 다 빼줘야 된다. 윗부분도 빼고 아랫부분도 이렇게 돌려서 빼주면 요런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딱 붙여진 부분이 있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떼면 이렇게 펴진다. 근데 요것도 아직 동글동글해서 붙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동그란 윗부분이랑 여기 아랫부분을 잘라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 뜯어낸 부분도 가위로 잘라줘야 돼. 엄청 간단한 방법인데 막상 하려면 또 귀찮은 그런 일이다. 위를 자르고 아래까지 깔끔하게 잘라주면 짠! 이렇게 판판한 상태로 앨범에 붙일 수 있는 상태가 된다. 이제 나머지 이 컵홀더들도 붙이기 위해서 가위질을 해보겠다. 이제 정리한 컵홀더들을 순서대로 앨범에 정리해준다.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앨범 한 장당 2개씩 넣을 수가 있다. 자, 이제 붙여볼까? 쫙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리를 맞춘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알맞게 붙여주면 컵홀더가 이렇게 앨범에 붙는다. 드디어 다 붙였다! 모인 컵홀더들을 이렇게 앨범 형식으로 정리해 놓으면 예쁜 타니들 모습을 두고두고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다. 됐다.
홀로그램 스티커까지 붙인 컵홀더 전용 앨범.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를 컵홀더들을 진짜 깔끔하게 다 정리했다.